자, 새 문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전경색, 배경색 일단 초기화. 그러면 검정색이 흰색이 되는데, 자, X 버튼 눌러서 전경색이 흰색으로 되도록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클릭하시고요. 옵션 바의 모양 확인하시고 칠 흰색 방금 쓴 거 획 없어요. 칠 흰색 획 없어요. 그리고 모양으로 가서 자, 모두 열겠습니다. 일단 모양을 선택을 하면은 그냥 본능적으로 모두 다 열어버리세요. 그 다음에 쫙 확장을 해서 한눈에 보는 게 편하다고 했었죠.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줍니다. 자, 쉐입 중에서 먼지삼이라는 거 있을 거예요. 먼지삼, 영문에서는 grime이라고 돼 있어요. 찾으셨어요? 자, 요걸 찾아서 선택을 해준 다음에 그려줍니다. 싹 그렸어요. 자, 모양이 뭐예요? 이거 보니까 연습장 찢은 모양이죠. 메모장 찢은 거, 스프링 노트 찢은 모양. 자, 얘를 그대로 써도 되고, 지금 와이드한 백그라운드니까 편집에 편집에 패스 변형을 보시면은 패스 변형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 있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 클릭하면은 패스가 돌아가죠. 자, 이제 얘를 이동을 시킬 건데요. 그냥 이동 도구가 아니라 패스이기 때문에 선택 도구, 패스 선택 도구 이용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옮겨줘요.
크기 조절 같은 경우에는 직접 선택 도구 이용해서 특정한 패스를 잡은 다음에 조정해 주셔도 되죠. 뭐 나중에 해도 되고. 자, 이동을 했으면 패스 외 부분을 클릭해서 선택 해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직접 선택 도구로 바꿔서 현재 패스 선택 도구에서 직접 선택 도구로 바꾸려면 Shift A 누르면 되죠. A가 선택 도구에 대한 단축키니까 Shift A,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영역을 잡아줘요. 오른쪽 끝부분에 패스만 선택이 되도록, 나머지는 빈칸, 여기만 검정색 사각형이 생깁니다. 선택을 하셨습니까? 선택을 하셨으면은요, 땡겨요. 자, Shift로 쭉 당겨줍니다. 그냥 당기면 얘가 막 움직여요. 움직이니까 Shift를 눌러서 일자로 당겨줍니다. 크기 조정이 되었다면 바깥쪽에 클릭을 해서 패스 해제를 해줘요. 그러면 여긴 찢어진 모양, 그 밑에는 뭔가를 쓸 수 있는 영역으로 만들어 놨죠. 자, 레이어 스타일 들어가서 레이어 스타일에서 그림자 효과를 선택해 주시고요. 거리는 내려주세요. 자, 영으로 하고 크기만 살짝 줄일게요. 자, 외곽을 만들어준 다음에 새로운 레이어를 선택을 해줍니다. 하나 추가시켜 주시고요. 연필 툴 선택할게요. 연필 툴은 브러쉬하고 같이 있죠. B를 누른 다음에 Shift B 한 번 더 눌러주면 연필 툴이 선택이 돼요. 아니면 마우스로 선택을 하셔도 되고. 자, 브러쉬는 일짜리, 일짜리, 불투명도 백인 걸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선을 그어줄 거예요. 선을 그어주는데 뭐 적절하게 약간의 여백을 주고 쫙 Shift 눌러가지고 그어줍니다.
자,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는 뭐 때문에? 전경색이 흰색이라서. 그러니까 전경색을 검정색으로 하면 검정색 선이 나오겠죠. 자, 얘 색깔을 회색으로 갈게요. 그레이로. 색상 적당하게 잡아주시고 선을 그려줍니다. 자, 선 하나가 그려졌고요. 선이 하나짜리가 아니라 여러 줄이 있어야 돼. 이걸 일일이 그리는 게 아니라 이동 툴 이용하면서 얘를 복사하면 되겠죠. Alt를 누르면 복사 모드로 바뀌고 드래그 할 때 Shift를 눌러서 드래그 해줘요. 다시 눌러서 드래그, 다시 Shift로 드래그, 다시 Shift로 드래그. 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만들어 줍니다. 자, 라인을 만들 때 수치값이 나오니까는 뭐 딱 맞춰줘도 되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단 대충 몇 개 정도만 딱 만들어줘. 자, 만든 다음에 맨 마지막 거하고 맨 처음 거 그 요 위치만 중요해요. 현재 레이어들, 선을 만든 레이어들 있죠. 레이어 일부터 레이어 사 번 팔까지. 자, 얘네들을 홀라당 선택을 한 후에 선택을 한 후에 옵션 바에 보면은 간격을 동일하게 만드는 게 있어요. 수직 가운데 분포 띵 눌러주면은 간격이 일정하게 변경이 됩니다. 옵션 바에 수직 가운데 분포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선 다 썼어. 그럼 얘를 하나로 합치면 되겠죠. 선택된 레이어들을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 컨트롤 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선택된 레이어들 쫙 하나로 모아졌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장 배경을 만들 수가 있고요. 가로 형태, 세로 형태 전부 다 가능해요. 추가적으로 여기에다가 그 이미지 같은 것들을 적절하게 배치를 해주면 뭐 디자인적인 요소가 되겠죠. 위에다가 그 부분은 생략을 할 건데 뭐 피엔지 파일로 만든 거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패스로 어, 딴의 이미지들을 여기에다가 배치를 하고 뭐 색깔 조정 등을 해, 한 다음에 선택하는 거 선택을 해서 스티커 형태로 만들어 두고, 그리고 간단하게 필요한 문구가 있다면 그 문구들을 적어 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쇼핑몰이라든가 일반 웹사이트에서 공지사항 또는 메모사항, 주의사항 이런 것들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